안녕하세요. 장기 더 보겠습니다. 제가 선수귀마고요. 상대방 후수귀마네요. 음, 정석대로 진행은 됩니다. 초반에 졸 열고요. 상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요. 초반 십이 수 저도 그렇고 상대방 이렇게 정석대로 두는 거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거의 한 이 주 만에 보는 것 같을 정도로, 이 주 너무 오래됐나? 한 일주일 만에? 이 정석대로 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없어요. 요즘은 전부 초반에 자기 개성 있는 포진대로 많이 두십니다. 여기 가서 한번 양득 달라고 할 수 있고요. 상까지 올라갈까요? 차가 이쪽 붙어서 여기 양득, 오히려 이쪽에서 양득하겠다 할 수 있죠. 어, 치고 양득 달라고 갑니다. 차가 못 오고요. 졸 못 올리고요. 지키려면 뒤로 가서 지켜야 되죠. 그러면 제 차 한 칸 들어서고요. 그냥 여기 주고 여기 누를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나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죠. 음, 같이 차를 잡겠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잡, 잡을까요? 잡고 잡고 귀마 먼저 나와서 나중에 여기, 여기 포가 넘어가는데 조금 문제가 생기죠. 저쪽 차는 들어갔네요. 그럼 빠지고요. 우리도 차 빠지고 여기 누르진 못하죠. 아직 차 있어서 여길 밀고 누를 수 있는데 어, 마달라고 가고 합병하겠죠. 여길 잡고 상의 차를 잡을 때 연포를 치고, 연포 칠 때 장군이면 좋은데 여기 상이 있어서 그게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러면 이거 나왔는데 괜히 들어가기 그러니까 이쪽 갈게요. 마 올라와서 마달라 붙인다. 마가 이쪽으로 뜨고 아니면 여기 한 번 더 올리고 마가 가죠. 붙이죠. 뜨고 뜨면서 뭐 없으니까 여기 또 올리겠죠. 근데 제 마가 칠 수 있죠. 또 올리는 건 안 되고. 일단 마가 한번 가볼까요? 마랑 포 붙이겠죠. 일단은 붙일 것 같고. 아, 여기 차 걸리는 게 있네요. 음, 여기, 여기로 올 거로 계속 생각했는데 차 거는 거 있네요. 차가 이렇게 달라고 오면 잡으면서 들어가고, 같이 잡겠다고 올리면 마가 여기 잡죠. 어, 아, 이런 수 좋네요. 음, 이런 수 좋습니다. 수비를 잘 하시네요. 여기 밀면 마가 잡으면 마가 잡고 막, 마 상대가 되는 그런 모양인데 한 칸 들어서고요. 밀고 마병대 할게요. 밀면 이쪽 여나요? 이쪽 여네요. 굉장히 꼼꼼하게 잘 두시네요. 그러면 차가 여기 가고 밀고 마로 잡고 차가 잡히고 면포를 잡고 대가 되고 별로 안 좋나요? 어, 여기 좀 밀고 올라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요. 여기 싸움을 붙인다. 포로 여기를 친다. 여기 일단 조를 좀 밀고 올라갈게요. 한 번 더 당기고 이건 잡겠다는 거죠. 장군 치고 포 잡겠다, 이 소리네요. 옆으로 한번 가주고요. 장군 치고 잡을 때 포를 잡는다. 사 올리면 차가 쫓깁니다. 그 다음에 한번 당기고 졸 당기고 당기고 올리고, 그러면 여기서 올렸을 때 밀죠. 마 잡고 차주고 장군 포 잡고. 한번 볼게요. 차 달라고 왔네요. 붙이면 어, 차 달라고 왔군요. 한 칸 옆으로 갈까요?
포가 이쪽으로 넘어온다는 건가요? 그럼 마가 잡죠. 이거는 아까도 뭐 해준다고 했고요. 차가 잡겠죠. 잡고 일단 이쪽 장군을 칠게요. 아, 차가 잡힐 것 같은데요. 이거 올리면 뒤로 빠지죠. 올리면 뒤로 빠질 거고, 안 빠지나요? 아, 포가 넘어오나요? 그냥? 그럴 수 있죠. 어, 차가 안 잡히네요. 이러면. 아, 그래도 잡히죠. 음, 여기를 치면 마가 여길 치나요? 또 올려볼까요? 이게 여길 쳤을 때 차가 포를 잡으면요, 돌아오면서 장군의 상장이잖아요. 차가 잡히는데 여기를 올리면 그냥 여기를 칠까요? 치면 마가 이렇게 들어온다. 말을 잡는다. 포를 잡는다. 한번 쳐볼게요. 상대가 그걸 아나? 포 잡으면 차 잡히고요. 마가 들어오면, 아, 이러면 잡히죠. 장군이니까 상장에 차가 잡힙니다. 마가 들어왔어야 되죠. 초반에 상대분이 굉장히 수비를 잘했는데 어, 마지막에 제가 약간 요령을 부렸는데 거기에 조금 속으셨습니다. 여기에서 올렸고, 여기는 계속 병마대를 해주겠다고 제가 했었죠. 병마대 했고요. 그다음에 상의 갖고 올렸고, 이런 거 가능하죠. 이렇게 오는 거. 그럼 못 잡잖아요. 장군이라. 그러면 좀 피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좀 이쪽으로 왔으면 까다로웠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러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이거를 붙이기가 그래요. 여기 또 장군 나오니까. 장군이 아니라 마가 떠가지고 여기 달라 그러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것도 마 피하면은 또 그렇고, 여기에서 말을 뭐 살린다고 이런 거 하면은 마장의 차. 근데 마가 이렇게 막을 수 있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장군을 치면은 좀 부담이 되죠. 이렇게 피하면, 아, 앞에 기물이 또 없네요. 뭘 할 기물은 없네요. 음, 그래도 포가 여기 너무 별로였나요? 마가 들어갔고, 여기서 제가 계속 이야기했던 거 잡았을 때 이렇게 했어야 되죠. 마가 이런 식으로 빠져서 포 못 넘어오게. 뭐 그러면 제마가 또 잡히나요? 이렇게 했으면은 제, 아, 이런 거는 가능했네요. 여기서 이렇게 장군. 그러면 내려가고, 그럼 또 포장에 잡히나요? 여기서 제 포가 이제 잡히게 생겼으니까요. 어떻게 뭐 이렇게 하면은 또 마가 잡히니까 이 부분이 저도 굉장히 곤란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저도 좀 곤란했을 것 같은데, 근데 왠지 근데 이거 안 잡을 것 같긴 했거든요. 저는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하시기 때문에 이것도 본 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걸 못 보고 이렇게 넘어오면서 차 잡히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